삼십구, 사십. 이제 됐지? 그 기저귀 전술 좀 괜찮네. 근데 아빠한테 뽀뽀도 안 해주고 가?
또 뽀뽀하기만 해봐. 그때 네 입을 그냥 확! 나간다.
뭐야? 기껏 도와줬더니 거짓말이었어? 이 사기꾼!
이게 뒤통수 치기야, 이뿐이. 그리고 거짓말쟁인 바로 재고!
뭐야? 어디가 뺀질이니? 널 체포하겠다!
날 체포해? 무슨 죄로?
글쎄, 이건 어때? 허가를 안 받고 음식을 판 죄, 경계구역을 넘은 무허가 상품 운반, 그리고 거짓 광고.
허가서, 상품 신고 허가증. 그리고 거짓 광고한 적도 없어. 잘 가라.
하드 막대기를 적송이라면서 팔았잖아.
그래 맞아. 적송. 적은 빨간색, 나무도 맞고. 포기해 홍당무 아가씨. 난 날 때부터 일을 했어.
어디다 대고 감히 홍당무 아가씨래?
어, 미안. 왠지 고향에 홍당무가 넘쳐나는 포덩크일 것 같아서. 맞지?
아니, 포덩크는 사슴부르크에 있고 난 토끼굴에서 자랐어.
그랬군. 내가 재미난 얘기를 해주지. 공부 좀 하는 촌뜨기가 있었는데 이런 생각을 했어. 우와, 나 좀 짱인 듯. 주토피아로 가야겠다. 포식자와 사냥감이 평화롭게 사는 곳. 근데 와보니 아이고, 둘이 사이가 안 좋네. 그래도 경찰이 돼서 행복했어. 근데 이를 어째? 주차 단속반이 됐네. 근데 또 이를 어째? 아무도 그녀의 꿈 따위에는 관심이 없어. 그래서 꿈은 이내 시들해지고 우리 토끼 선생은 우울하고 절망에 빠져서 다리 밑에서 살게 됐지. 그러다 결국 고향으로 돌아갔다나 뭐라나. 가랑이 사이에 귀여운 꼬리털을 쭉 늘어뜨리고 말이야. 토끼굴 출신이라고 했던가? 그럼 홍당무 농부. 아주 딱이네. 조심해라. 그러다 네 꿈처럼 찌그러질라.
야, 잠깐! 그 어떤 누구도 내 꿈에 대해서 말할 수 없어. 특히 다르게 살려고 노력조차 한 번도 안 해본 한심하고 치사한 하드 사기꾼은 말이야.
너 잘났다. 잘 들어. 많은 동물들이 자기 꿈을 이루려고 주토피아에 와. 그런데 안 되지. 타고난 건 못 바꾸니까. 여우는 교활하고 토끼는 멍청해.
나는 멍청한 토끼가 아니야.
그러셔? 그럼 시멘트 위에는 왜 있지? 네가 경찰이라고? 귀여운 단속원이면 몰라. 단속 반장은 될 수 있겠네. 잘해봐라.